진짜 오늘은 너무 식욕이 땡겨서 지난번 남은 허니콤보를 에어프라이어에 데워주고 토스트를 해먹기 위해 후라이팬을 뜨겁게 달군 후 계란 후라이 두 개를 만들어주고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식빵을 양심상 한 개만 꺼내서 토스트기에 구운 뒤 계란 두 개를 통으로 접어 케첩도 뿌려주고 얼음을 잔뜩 넣은 컵에 콜라 한 캔을 부어준 뒤 이야, 양심의 양배추를 먼저 먹은 뒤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진짜 행복했다. 뒤늦게 현타가 와서 등산 코스로 걸어서 혈당 스파이크도 잡아준 뒤 어, 너 누군데 여기서 코어 운동 중이니? 열심히 걷고 걸어 엉땀 방지 대나무 방석도 챙겨서 도서관에 가는 길에 그늘로 더위를 피한 고양이와 눈인사도 해주고 컴활실기 연습을 하러 도서관에 갔습니다. 데이터 통합과 부분합이 항상 헷갈려서 중점적으로 연습한 뒤 떼양볕을 걷고 걸어 집으로 돌아 몸무게를 재니 육십팔 점 이 킬로그램. 아, 또 운동해야 돼.